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삼승면 보은 IC에 가까운 곳에 있는 농가주택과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차선에서는 약 160m 정도 들어왔고요. 이곳은 한 10가구 정도가 뜨문뜨문 사는 작은 마을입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도 아주 좋고요. 여기가 진입로가 되겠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앞에는 주택이 있고 또 주택 뒤쪽으로 밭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와 전 합해서 2509제곱미터 759평입니다. 그 중에 대지가 248평, 밭이 511평입니다. 주택은 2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1층이 21평 벽돌 주택이고 슬라브 주택인데 그 위에 이제 2층을 올린 것입니다. 증축하였습니다. 2층은 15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네, 지금 주택과 사실은 요 입구 쪽은 다 대지예요. 여기가. 그래서 근데 이제 마당으로 해서 이렇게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마늘을
네, 마늘 지금 심겨져 있고요. 저희가 보기에는 밭으로 한 650평은 될 것 같습니다. 전체가 759평인데 한 100평 정도에는 지금 주택과 이제 창고 이렇게 돼 있고, 예, 여기 지금 밭으로 사용하는 걸 볼 때는 한 650평 정도 돼 보입니다.
딸려 있는
그래서 아주 터가 넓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농사 짓고 뭐 주택에서 살고 이러면 너무 좋겠죠. 예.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5분 거리로 아주 가깝고요. 보은 시내에서도 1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교통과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택들이 좀 띄엄띄엄 이렇게 있습니다.
띄엄띄엄. 읍하고 경계에 있지 여기는요, 그죠?
그렇죠.
읍하고 경계를 해서.
삼승면이라도 읍하고 경계라 뭐 시간도 진짜 10분 이내에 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것이 이게 지금 현재 구거잖아요.
아, 예. 구건내 앞에, 주택 앞에 진짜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텃밭도 좀
예, 주차장으로 쓰고 여기도 한 100여 평 이상 넘잖아요. 그죠? 쓰는 게 그죠? 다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다.
그러네요. 예. 그게 아주 장점이네요. 예, 앞에 있는 토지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예.
예. 이제 경계는 여기서부터가 되겠습니다. 여기 울타리 이렇게 해놓고요. 우리가 옆쪽으로 가서 도로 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이 있고 옆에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들어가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또 밭이죠. 예, 여기도 다 내 토지입니다.
진입로가. 예, 그리고 이제 저기에 관정이 하나 있고, 예, 이렇게.
예. 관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농업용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예.
저기 큰 나무 있는 데까지 지금 마늘이 심겨져 있는 밭 전체입니다.
예, 다, 예.
예. 그래서 대지전 합해서 759평입니다. 아주 널찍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시골에서는 이런 창고가 꼭 필요하죠. 예. 창고는 등기는 없습니다. 예. 진입로 아주 좋고요. 이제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잔디도 이렇게 한쪽으로 심어 놓으셨고요. 창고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불 때는 방이 여기 하나 있고,
아, 불 때는 방이 또 있네요. 아궁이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뭐 이렇게
예.
그러고요. 이게 지금은 방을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예.
아, 지금은 방을 그냥 창고로 하고 계시는데 나중에 이제 요거 매입하셔서 여기다 찜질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 불만 때문에.
예. 불 때면 아주, 예.
예.
이건 주로 이제 창고로, 그죠? 불은 없나 봐.
불, 전기.
전기는 없나 봐.
아, 네.
뭐 널찍하니
여기도 창고 있어.
이쪽에, 여기도 또,
거긴 일종의 쌀 창고.
네. 아, 창고가
벽가만이 싸놓으라고.
창고가 뭐 요소 요소 많네, 그죠?
예.
시골에선
요소 요소 창고가 많습니다. 편리하죠. 예.
이것이
보일러실.
아, 기름 보일러. 예. 예, 보일러실.
기름.
보일러가 깔끔합니다. 예.
여긴 뭐예요?
계단 올라가는 거. 처음에 보일러실이 거기 있었어요.
거기 있었구나.
아, 저기.
이제 1층 21평 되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거실이고요. 방이 3개, 화장실 1개의 구조입니다.
너무 깨끗하네.
그리고 동향이 되겠습니다. 예. 동향주택입니다. 예. 그리고 널찍해요. 예.
이거 뭐 전혀 수리 일절 안 해도 그죠?
네, 보니까 깔끔해서 도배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쪽
예. 작은 방입니다. 방 총 3개 중에 작은 방이 2개, 또 안방으로 하나 사용하시는 방이 있고요. 요 두 번째 또 작은 방.
뭐 도배도 필요 없겠는데요?
그러네요. 깔끔하네요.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방하고 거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때는 여기서 이제 어머님이 생활하시고 또 자녀분들이 오면 2층에 이렇게 거주하신다고 하네요. 이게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방입니다. 1층은 21평으로 방 3개, 화장실 1개의 구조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1층 보여드렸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경량 철골조 구조입니다. 15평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현관이고요. 예. 또 현관에서 들어가자마자 이제 작은 주방과 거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곳은 자녀분들이 오시면은 여기서 생활하신다고 하네요.
여기서 기거를 하시고.
예. 그리고 2층이라 아주 전망이 또 좋습니다. 여기 그래서 간단한 주방, 그리고 화장실, 또 방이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아주 전망이 좋은 2층 거실입니다. 앞이 환하게 트여 있어서 아주 좋네요.
저 고속도로 톨게이트가 다 보이네.
<laughs> 그러네요. 고속도로 저기 차 지나가는 것도 다 보이고.
톨게이트가 다 보이고.
예. 그리고 뭐 2층도 진짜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래도 2008년도라 그러니까 2층은 더 깔끔하네요. 예.
그렇죠. 뭐 손댈 게 전혀 없다고.
예. 예, 손댈 곳이 없는 그냥 바로 입주하셔도 지장이 없습니다.
나가시면
2층에 이제 베란다가 되겠습니다.
베란다 두 개.
예.
좋네. 전망도 좋고.
네, 2층에 올라오니까 더 좋네요. 예. 예, 똑같이 1층도 이렇게 이 동향입니다. 그리고 앞이 환하게 트여서 좋고요.
집으로 올라오는 진입로.
예, 들어오는 진입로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2차선에서 뭐 160m 정도 들어왔고요. 진입로 아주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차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그렇죠.
이게 우리 차 대놓은 데가 차고, 그죠?
예, 있어서 좋고 요 밑에는 이제 텃밭으로 구건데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 밑에는 국어.
예, 삼승면에 있는 농가주택과 밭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